누나, 우리 공부하게. 공부할 거 가지고 책상에 앉아서 배꼽손하고 기다리고 있어.
네.
일어서. 앉아서 손 의자에 앉아.
여덟,
의자 여기 의자에 앉아. 그렇지. 손 뱉고. 이제 공부할까?
그,
학습지 꺼내보고. 연필하고 지우개 꺼내보세요.
지우개,
지우개.
그게,
기다려놓고 엄마가 이거 치울게.
네.
자, 한번 공부해보자, 오늘. 읽어볼까? 빵. 무슨 책? 무슨 책?
응하체
의학책. 그럼 어떤 걸까요?
도입복한.
그렇지. 안녕하세요. 해인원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아이를 도와주다 보면 이건 내가 해줄게. 정리는 나중에 하자 하고 엄마의 손이 먼저 움직일 때가 많죠. 그런데 우리 아이가 스스로 준비하고 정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비록 느리고 서툴지만 작은 습관이 쌓이면 아이의 자립심과 자신감이 자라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가 공부 전 스스로 준비하는 습관, 공부가 끝난 후 정리하는 방법, 공부 중 문제 행동이 나왔을 때의 대처법, 이렇게 세 가지 내용으로 아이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작고 따뜻한 실천 팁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공부 전에 스스로 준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아이에게 먼저 이런 질문을 던져볼까요? 오늘은 무엇을 공부할까? 이 질문은 아이 스스로 생각하고 준비하는 첫 걸음이 됩니다. 학교에서 시간표를 보고 다음 수업 준비물을 꺼내듯이 집에서도 아이가 스스로 책상에 앉기 전에 오늘 공부할 학습지와 필기 도구를 꺼내도록 도와주세요. 엄마가 준비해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꺼내고 자리에 앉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준비하는 게 아직 어려운 아이라면 리빙박스 하나 준비해서 학습지와 필기류를 넣어주세요. 공부 전 아이가 리빙박스를 가져오는 것부터 스스로 하게 해보세요.
준비가 끝났을 때는 아이가 스스로 말할 수 있게 해보세요. 엄마, 나 준비 다 했어. 이 한마디가 아이의 시작을 스스로 선언하는 중요한 연습이 됩니다. 어떤 의서였는지 한번 찾아서 줄 그어볼까?
네. 야채요 치료하지 저를 만들라고 했다.
그렇지. 이쁜아, 여기 봐봐. 약 몇 권이래.
먹어.
몇 개야, 몇 개. 몇 권이야.
두 개.
한번 읽어보자. 여기서부터 읽어보자.
500원.
몇 권?
500원.
그럼 지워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할까?
네.
더 지워. 끝까지 4번 다 지워봐. 깨끗이.
깨끗이.
지우개 어떻게 해야 돼?
야, 500원.
이쁜아, 여기에 있는 지우개 싹 정리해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릴까? 쓰레기통. 잘했어.
네.
자, 한번 볼까요? 이거는 뭐예요?
케이크?
컵케이크를 종이로 찢어서 붙이기 할 거예요. 한번 여기를 가위로 오려볼까?
네.
자, 잠시만.
네.
배꼽손하고 호흡하고, 암, 암, 기다려.
네.
호흡하고, 한 번 더 호흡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
네.
자, 어떻게 해야 돼, 뿅뿅아? 이제 종이로 찢어서 붙일 거야. 한번 찢어보자.
네.
공부 중에 아이가 몸을 흔들거나 큰 소리를 낼 때 억지로 공부를 계속 시키기보다는 잠시 멈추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배꼽손 하고 손을 배에 올리고 잠시 기다리거나 아이와 함께 숨 고르기를 하며 마음을 가라앉히기, 준비되면 다시 시작해보자 하고 엄마가 기다려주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이 작은 멈춤이 아이에게는 자기 조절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잘했어. 이거 올려서 풀하고 가위하고 정리해봐.
네.
위에 올려서. 쓰레기도 어떻게 해야 될까? 뿅뿅아, 이제 우리 오려서 붙이기 할 거야.
네.
뿅뿅이가 오려서 한번 붙여보자.
네.
가위하고 풀 정리하는데 가지고 와서 들고, 이거 들고 와서, 들고 와서 위에서 가위 꽂고 풀 뚜껑도 하고 제자리에 갖다 놓으세요. 여기 이제 쓰레기 정리하고 물티슈 하나 꺼내서 책상 싹 정리하고 나와. 공부가 끝나면 책상 위에 지우개 가루, 종이 조각, 어질러진 필기도구를 치울 수 있도록 합니다. 보통 엄마들이 많이 정리해 주시는데요. 이제는 아이가 직접 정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휴지통을 책상 옆에 두고 버릴 것들을 아이가 직접 정리하게 해보세요. 물티슈로 책상을 닦는 것도 하나의 마무리 루틴이 됩니다. 공부는 정리까지가 공부야 라는 말을 자주 들려주세요. 정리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고 책임감과 마무리를 하는 기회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리게 가더라도 우리 아이는 분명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공부하고 정리하는 하루, 그 속에서 아이의 자립은 차곡차곡 자라납니다. 오늘도 아이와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